아, 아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혹시 동아리 부원이세요?
예. 아, 제가 이번에 복학해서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.
아, <laughs> 네. 안녕하세요.
예.
저는 하정현이라고 해요. 스무 살이고요.
아,
그럼 선배님이시겠네요?
예.
그럼 말 편하게 하세요.
그럼, 그럴까? 어, 사과야!
유단아!
야, 진짜.
이게 얼마만이야!
그러게.
좀 더 일찍 연락하지 그랬어.
저 선배님, 안녕하세요.
아, 정현이 너도 있었네. 유단아, 너 밥은 먹었어? 내가 밥 사줄게. 나가자.
그럴까? 너도 갈래?
아, 아니요. 전 괜찮아요.
간단하게 사와서 먹을 거니까 같이 가자.
그래, 가자. 아, 맞다. 엠티 때도. 우리 일 학년 때 엠티 갔을 때 술 엄청 먹어가지고 밖에 나가 쉬고 그랬잖아.
너 그때 기억이 있긴 있구나. 대박. 정연아, 재미없지?
아, 아니요. 재미있어요.
너 반찬 맛있어 보인다.
선배님 이거 드세요.
아, 유단이 그거 못 먹어. 계란 알러지 있거든.
아, 그럼 드시고 싶은 거 드세요.
정현아, 미안한데 나가서 물 좀 떠와줄래?
네.
야, 너 많이 변했다. 전에는 후배 시키는 선배 안 한다더니 둘이 안 친해?
아니야, 그런 거. 내가 요즘 동아리 활동을 잘 못해서 그래.
근데 정연이 쟤 얘가 착하고 꽤 괜찮은 것 같지 않아? 그치?
응.
어, 안녕하세요.
어, 안녕. 왜 혼자 청소하고 있어?
아, 그, 그냥.
밥은 먹었어?
아, 네, 방금.
그래. 어, 그럼 커피 마실래?
그, 그럴까요?
가자.
유단아, 같이 공부하자. 도서관 오늘도 가득 찼어.
그래? 어쩌지?
어쩌긴 빈 강의실에서 해야지 뭐. 왔어?
아, 아, 이놈의 과제물. 아, 짐 빠진다, 짐 빠져.
그니까 왜 혼자 해? 내가 주말에 도와준다니까?
주말엔 바빠.
주말에 뭐 하는데? 알바?
그냥 뭐 이래 저래. 시험 범위가
지난번에 갑자기 비 많이 왔을 때 어떻게 집에 갔어? 나 우산 두 개 있다고 연락했는데 답도 없더라.
그때? 아, 정현이랑 같이 갔어.
정현이?
어, 수업 같이 들어.
그럼 답장이라도 해주지. 너 요즘 나한테 너무 소홀한 거 아니야?
에이, 미안해. 그, 거기서부터 가르쳐주라.
알았어.
아, 어디 갔지? 놓고 갔나? 아, 비, 비번 뭐지? 하트 생일? 뭔 소리야? 설마 내 생일?
어, 오빠!
정연아, 잠깐만.
어, 왜 그래요? 무슨 일이에요?
나중에 이야기하자.
그럼 안 되지.
엄마도 사주겠죠 뭐. 금수저.
아, 금수저야?
아유, 흙수저, 흙수저.
와, 다시 좋아져.
예.
너 이거 뭐냐?
이, 이게, 이게 왜?
이거 뭐냐고, 이씨!
아, 그, 그, 그러니까 이게
오빠 이러지 말고 화 좀 가라앉히고요, 네?
야, 이거 보여? 이거 보이냐고. 넌 친구야. 그냥 친구일 뿐이라고!
아니, 아니야. 그게 아니라.
너 소름 끼쳐.
오빠, 우리 나가요. 네? 제발.
선생님 사진 좀.
성화랑 우당이랑 그런 사이였어.
전 진짜 몰랐어요.
정연아, 우단이랑 화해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잠깐 나랑 만나줄래? 곧 내 사랑도 만나게 될 거야.
정연아! 괜찮아? 무슨 일이야?